태어나서 처음 놀이공원에 간 아이가 롯데월드 연간 이용권을 끊으면 일주일에 몇 번 갈 수 있을까요? 두 돌이라 놀거리가 얼마 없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아이들이 탈 수 있는 기구가 많더라고요.
어린이집에 물고 메고 갈 거야.
그래? 네.
선생님 보여줄 거야?
응.
그래, 친구들한테 자랑해.
좋아.
어, 내일 또 오자.
친구들한테 자랑할게.
삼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.
맞아, 롯데월드 또 놀러 왔어 오늘.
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삼십 킬로미터
롯데월드.
<laughs> 끝에 음을 좀 내려야 돼. 롯데월드 이렇게 하는 거야.
롯데월드.
그치.
롯데월드.
맞아.
이겨.
러닝클럽.
아유.
태호 좀 쫄았어. 태호야, 사람 너무 많지?
이제 집에 갈게요.
안녕히 가세요.
잠깐만.
꼼짝마. 태호 내일도 롯데월드 가자.
응. 내가
롯데월드. <laughs>
와,
맛있는데? 라삐가 되어버렸어. 왜 이렇게 안 먹어, 아가? 아니, 혀에는 뭐 안 보이는데?
롯데월드 어드벤처에 오신 손님 여러분.
나왔다.
아. 태호 아빠도 아빠도 하나 주세요. 아빠도 하나 주세요. 태호 빠꾸 먹고 왔어. 어?
으아, 귀 아프다 테리야, 그치? 도망가자. 오, 테리, 이번엔 수족관으로 가자. 이쪽으로 가는 거 맞아? 수상하게 잠실길을 그렇게 잘 알다니. 테리 또 안 먹을 거야? 응. Nope. 어, 그만 먹어. 잘 먹었다. 아기와 엄마를 위한 공간입니다. 아빠는 대기실을 이용해주세요. 싫은데. 그치? 과연 둘 다 얼마나 잘까? <laughs>
이게 뭔가요, 이게?
일어났나 봐.
이게 뭔지 애벌레.
막상 오니까 또 잘 보네.
아니, 얘가 입을 꺼끔꺼끔 얘 앞에서 입을 꺼끔꺼끔 저러고 있어가지고 그냥 안녕 대우야 막 이랬거든.
어. 어.
그랬더니 좋아해.
응. 태호야, 여기는 지금 리뉴얼 중이래. 없대, 펭귄. <laughs> 뭐야, 갑자기 거울 한번 본 사이에.
아빠 갔다 올게.
태호, 아빠 가, 갔다 올게.
아빠 안녕 해야지 말로.
아니요.
어. 태호. <laughs> 태호 잘 다녀왔어?
어, 오늘 사람 왜 이렇게 엄청 많아 진짜.
아니요.
진짜 엄청 많았어?
어, 주차 정산만 십오 분 기다리고 지금 이래서 늦게 왔어.
그때 엄마. 응.
태호 재밌었어 오늘?
아니.
왜 아니?
뭘 아니야. 태호 산타 할아버지도 봤잖아.
산타 할아버지 봤어?
따다 할아버지 주인 아빠죠.
두 명이나 봤어?
응.
선물 달라고 했어?
아니.
맞네.
엄청난 운으로 바로 앞에 주차했지롱. 응. 진짜 사람들 많다. 주말에는 진짜 오기 힘들다. 그치?
어제도 이 정도였어.
아, 어제도? 금요일에도? 가자. 뭐부터 탈까?
어?
뭐부터 탈까?
일 층에 올라가.
그래.
키즈 카페라도 먹어.
아, 그래, 그래. 여보, 저것도 마감이 있어?
어, 인원 제한이 있어가지고 줄 서 있으면
어. 아, 진짜? 대박이다, 진짜. 사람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. 아니, 진짜 한눈 팔면은 잃어버린다. 조심해야겠다. 아.
우리는
태호 여기 봐. 여기 봐. 아, 무서웠대? 무서웠대?
다 물려 그러는데.
<laughs> 무서웠대?
대기줄이 마지막 사진 촬영 대기줄입니다. 촬영이 모두
가자. 우와. 오, 간다. 아빠도 되나? 아빠도. <laughs> 테리 너무 화났어, 이거. 테리 얼굴 봐봐.
하고 산타 할아버지도 만나고. 산타 할아버지 많이 만났지, 태호. 산타 할아버지가 착한 아이한테 선물 준다 그랬지?
응.
태호 착한 아이야, 나쁜 아이야?
나도 아니야.
아니야, 태호 착한 아이야. 선물 받을 수 있어.
태호야, 다음에는 퍼레이드도 봐.
무슨 선물 받고 싶냐고 물어봤더니 왕왕 선물 받고 싶어.
어. 왕왕 선물? <laughs> 그래.
엄청 큰 거.
그냥 큰 거면 돼. 되게 단순해서 좋네.